네, 그럼 저희 이제 파나유메 팀 라이브캠을 시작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영학과 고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학과 일팔학번입니다.
잘생겼다.
멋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제십 회 파나소닉 피알 챌린지에 참여하게 된 파나유메 팀 고낙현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는 게스트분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드릴게요.
어, 소개 제가 하나요?
부탁... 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네, 영상학과 다니고 있는 일팔학번 최원재라고 하고요.
네.
네, 이분이랑 동갑이에요. 근데 일팔학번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저랑 어떻게 알게 되셨죠?
그건 중요한가요?
간단하게 이제 저희 팀이랑 저희 공모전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뭐 하냐면은 공주대학교 경영학과의 청춘들이 모여서 파나유메라는 이름으로 파나소닉에서 주최하는 공모전에 참여를 했는데 덜컥 저희가 전국 백 위 안에 들게 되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저희 본선 진출을 위해서 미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 미션 바로 제품 리뷰!
빠밤!
네, 저희 흙수저 방송 진행 중이라서 이런 비지엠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리뷰에 앞서서 혹시 파나소닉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laughs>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 파나소닉 저희 영상학과다 보니까 이제 카메라 그쪽 종류는 알고 있죠.
아, 카메라로.
네, 카메라 나오고.
카메라로만 알고 계신다.
네.
다른 거는 뭐 전혀 모르시고.
네, 모르고요.
네. 파, 뭐 파나소닉은 뭐 굉장히 큰 기업이에요. 일단 일본에서. 근데 뭐 저희 지금 라이브캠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파나소닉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소니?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제품 리뷰를 해야 되는데 오늘 리뷰를 할 그 제품이 바로 구강청정기!
빠밤!
<laughs> 제품 이제 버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네, 여기 맨 위에 있는 부분이 누르면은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잘 나가죠? 네, 그리고 select이라고 써져 있어요.
물총인가요?
이제 이걸로 이제 강도를 정할 수 있습니다. 뭐 Z, 뭐 에어, 소프트 이런 부분 뭐 이렇게 뭐 이빨을 이제 빡세게 한번 씻어보고 싶다. 그럼 이제 Z로 빡세게. 그리고 이제 약간 오늘은 약간 부드러운 남자가 되고 싶다. 약간 소프트하게.
아, 이빨을 부드럽게 닦은 부드러운 남자가, 어, 아, 어, 그럼, 네.
네네, 맞아요. 부드러운 남자가 돼요. 통상 그렇더라고요. 네. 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조작법 간-, 굉장히 간단하죠. 검, 중지로 조정하고, 네, 검지로 쏘고, 네. <laughs>
혹시 싸움 잘하시나요?
네, 싸움은 잘 못해요. 네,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네, 구강세정기 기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치즈 포켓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치즈 포켓이요? 아니에요?
아, 치즈 포켓 말고 치주 포켓.
무슨 더 모르겠는데.
네, 그 주먹을 한번 줘보시겠어요? 네, 이게 이빨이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의 잇몸이 이렇게 감싸고 있죠. 치주란 무엇이냐? 치주 포켓이란 뭐, 치주 포켓이란 무엇이냐? 이제 젊으신 분들은 이게 잇몸이 이렇게 딱딱하게 잇몸을 이제 이빨을 딱 잡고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게 잇몸이 점점 어떻게 돼요? 네, 벌어져요. 이제 이 벌어진 틈 사이로 음식물이 끼죠.
어, 어,
근데 이거는 이빨로 청소를 해도 잘 닦이지가 않는 것들이 있겠죠. 아무래도. 내가 좀 이따 확인을 해볼 건데, 네, 이 부분에 치주 이제 이빨과 잇몸 사이의 공간을 깨끗하게 물로 세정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어, 네?
왜냐하면은 이게 잇몸에 찌꺼기가 끼면 염증이 생겨요. 그 염증이 바로 치주염. 그 치주염을 <laughs> 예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시각적으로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어요. 저희가 이제 네, 본격적으로 이 게임을 통해서 치즈 포켓의 세정기, 이 세정 기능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댓글로 제일 많이 나온 제품, 아니 제품이란다. 이제 제품 뭐야? 식품이 뭐냐면은 이제 고춧가루죠. 첫 번째 제품 고춧가루입니다.
빠밤.
고마워요, 비즈. 그죠? 해장국 먹을 때 뭐 넣어요? 바로 들깨가루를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술이 들깨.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뭘 준비했냐? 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대천김.
대천김. 대천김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떤 게임을 할 거냐? 많이 아시는 게임이죠? 바로 뭐 공포의 통아저씨. 간단해요. 통아저씨의 칼에 낍니다. 통아저씨가 나옵니다. 내 차례야. 내가 먹습니다. 그거를 대야에다가 대고 세정기로서 세척을 해서 before after를 확인시켜주는 게임입니다.
와! 저기요, 제 인권은 어떻게 된 거죠?
네, 그럼 바로 게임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먼저 빠른 진행 부탁드립니다. 네, 비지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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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네, 김은 제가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제, 아닙니다. 저 보세요. 아, 하세요.
네, 이해하세요.
이요.
네, 눈은 감으시고.
눈 감.
네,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붙네요. 아니, 이해하시라니까요. 네, 이제 이, 입을 다물어 둘 테니까 이렇게 잇몸에 최대한 한번 껴보세요. 네, 오케이.
맛있네요, 근데 이거.
이 한번 해보실래요? 이. 아, 별로 안 꼈네요. 네, 두 장 가지고.
저, 아.
네.
가까이 가야 되나요?
가까이요?
도대체 제 인권은 이 방송에서 어디에?
<laughs> 네. 자, 통아저씨 왼쪽에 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이 제가 지금 되게 수치스럽네요, 지금 되게.
네.
경영대 고소하겠습니다.
네. 네. 네, 게, 죄송해요. 이거 씻는 거 저희 다 청소하고 갈 거예요. 네. 어떠시죠 지금 기분이? 네, 기분이 어떠시죠? 전 굉장히 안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저도 굉장히 안 좋다.
아니, 아니. <laughs> 예, 어떻게 치즈 포켓이 씻겨지는 기분이 좀 나시나요?
거기가 어떤 감각인지 본인은 아세요 혹시?
주먹을 한번 쥐어보시겠어요? 이 몸이 이렇게 감싸고 있죠? 이 몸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 부분이 바로 치즈 포켓입니다. 치즈 포켓 씻겨졌나요?
네.
네. 네, 다음은 어떤 제품 우리 먹기로 했죠?
들깨가루,
들깨가루. 하나, 둘, 셋. 들깨가루.
들깨가루.
네, 들깨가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저부터 하나요?
네, 브금 깔아주시죠.
뭐였죠? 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밤
빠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빠라 빠라. 오케이. 네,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지금. 굉장히 핫한 상품이에요, 들깨가루. 뭐라고요? 들깨가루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들깨가루.
들깨가루.
오케이.
그렇지. 남이 하는 건 참 즐거운 일이에요, 그렇죠?
자, 뭐라고요? 하나, 둘, 셋. 들깨가루.
들깨가루.
네. 굉장히 더러워지고 있어요. 네, 우리 이빨 빼곤 다 더러워요, 여기 지금.
이거를 다 찍으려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약간 자신이 없어지네요. 과연 파나소닉 제품이. <laughs>
네, 이빨보다 입 주변이 더 더럽죠 지금? 기적, 기적이야. <laughs> 그라시야. 어떻게 한마디로 표현해주세요 지금 심정을. 네. <laughs> 아니 아니 이런 모습 약간 프로답지 않아요. 프로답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프로답지 않아요.
전 프로니까요.
네네네. 프로답.
언제부터 제 방송에 프로였는지 잘 모르겠네.
프로답게, 프로답게, 프로답게.
<laughs> 프로니까요.
네. 들깨가루가 미숫가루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한 번 더. 네. 잇몸 사이가 어떻게 치즈 포켓이 막 이렇게 깨끗하게 정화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
형님.
네.
확실히 이게 그 이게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 칫솔질을 하잖아요. 칫솔질을 하면은 그 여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미는 느낌이라 이게 하나하나는 못 건드는 느낌이 확실히 강한데 얘는 아 물이요.
오케이.
좀 휴지를 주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발. <laughs> 아 저기서 지금 걸레 들고 이거 쓰시겠어요? 라는 표정으로 좀 쳐다보시는데 제 인권은 도대체 여기 어디 있는 거죠? 여기 처음 보는 분들 많거든요, 제가. 이빨 하나하나에 정확하게 쓸 수 있는 이쑤시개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쑤시개, 이쑤시개인데 이빨이, 그러니까 이쑤시개를 쓰면은 이빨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오호.
되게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쑤시면은 잇몸 벌어질 것 같은 느낌. 근데 얘는 물이라 그런 느낌이 없어요.
물이라서 그런 느낌 없다.
네네네.
이쑤시개는 나무인데.
아니 그냥 그 고체잖아요. 그런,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죠. 뭐. 아, 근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이거 나중에 사고 싶다. 아버지 갖고 오고 싶다.
어휴, 어휴. 진짜 너네 같은 팀 맞아?
<laughs>
아니 대하에 어떻게 먹어? 지금 뭘 상상하시는 그 이상입니다.